안녕하세요. 토토기술사입니다. 승무패 29회차 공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29회차는 유네이션스컵인데 지난 회차 28회차 승무패가 2월이 됐습니다. 2월이 됐는데 이번 회차도 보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또 2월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회원님들 중에서 꼭 1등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정보가 많진 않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아르메니아 아일랜드, 아일랜드의 정배고요. 해외 베팅업체 정보가 6번 경기까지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패가 둘, 무가 한 곳이었고요. 저는 이거 패 또는 무로 했습니다. 이거 그 국가대항전이기 때문에 상대 전적이 많지 않고 또 옛날 자료들이어서 아예 정보가 없습니다. 자, 2번 경기 헝가리와 잉글랜드, 잉글랜드의 정배이고요. 해외 베팅업체 패가 둘, 승이 한 곳이었습니다. 저는 이거 패로 예측을 했습니다. 자, 3번 경기 핀란드와 보스니아, 핀란드의 정배이고요. 승 두 곳, 해외 베팅업체는 승이 두 곳, 무승부 한 곳이었습니다. 저는 승으로 예측했습니다. 자, 4번 경기 리투아니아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의 정배이고 해외 베팅업체 무가 둘, 승이 한 곳이었는데 저는 이거 무승부, 단통 무승부로 예측했습니다. 자, 5번 경기 이탈리아와 독일, 이탈리아의 정배인데 뭐 배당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해외 베팅업체 세 군데가 무승부로 예측했고요. 저는 무 또는 패로 투폴로 잡았습니다. 6번 경기 몬테네그로와 루마니아, 루마니아의 정배이고 해외 베팅업체 무가 둘, 승이 한 곳이었고요. 저는 패 또는 승, 이것도 투폴로 잡았습니다. 자, 7번 경기 키프로스와 북아일랜드, 북아일랜드의 정배이고요. 이거 정배 패로 예측을 했습니다. 8번 경기 지브롤터와 북마케도니아, 북마케도니아의 정배이고요. 이것도 정배인 패로 예측을 했습니다. 9번 경기 포르투갈과 스위스, 포르투갈의 정배이고요. 이것도 정배로 예측을 했습니다. 10번 경기 체코와 스페인, 스페인의 정배이고 저는 이것도 패, 단통 패로 예측을 했습니다.
이번 그 국가대항전에서는 또 그 정배 결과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배가 예측이 좀 많이 되었다는 점 참고 바라겠습니다. 스웨덴과 노르웨이, 스웨덴의 정배이고 저는 이거 투폴로 패 또는 승 투폴로 잡았습니다. 12번 경기 세르비아와 슬로베니아, 세르비아의 정배이고요. 이것도 정배 승으로 예측했습니다. 13번 코소보와 그리스, 그리스의 정배이고 이거 패 또는 무 투폴로 잡았습니다. 무승부까지 받쳐서 예측을 했습니다. 14번 경기 불가리아와 조지아, 불가리아의 정배이고요. 이거 승 또는 무로 예측을 했습니다. 자, 14경기 굉장히 어려운 유네이션스컵 국가대항전이 되겠는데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제가 이거에 대한 문자 발송은 그 토요일 오전 9시 정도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보내드린 토픽 중에 좀 이거 말씀드리면 어제 이제 그 로또픽 중에 254.3배 한 조합이 적중이 됐습니다. 근데 한 분에게 이게 발송이 됐는데 이게 그분하고 지금 연락은 안 됐는데 아무래도 구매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딜레마에 좀 빠진 게 제가 적중을 못 시키기도 하지만 또 적중된 조합이 나왔을 때에도 구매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로또픽에 대해서 지금 발송을 드리고 있는데 로또픽이 무료로 발송하다 보니까 더 발송량이 유료픽보다 더 많이 있는데 구매는 되지 않고 있어서 이렇게 계속 보내드려야 되나 지금 고민이 살짝 되고 있습니다. 이거 로또픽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배당이죠. 고배당이니까 적은 금액을 가셔야 되는데 적은 금액, 예, 1,000원, 1,000원, 맥스 저는 1,000원으로 보고 있는데 1,000원 미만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구매를 안 하셔서 이렇게 적중이 되는 조합이 나오더라도 적중 용지를 확보할 수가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저에게 문자를 받으시면 이 고배당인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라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이제 지금 조금 한 5월 초쯤에 시작을 했는데 로또픽 서비스에 대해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모니터링을 해본 결과 너무 구매가 안 이루어져서 좀 걱정이 되고 있고, 로또 번호도 우리 구매 유료 회원분들에게 로또 번호도 발송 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도 또 동일한 현상이 있지 않을까. 문자 보내드렸는데 구매하지 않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되네요. 그래서 열심히 분석을 해서 조합을 만들어서 비용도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문자를 발송하는 비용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효과가 없어가지고 좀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좀 안내를 드리고요. 자, 내일 문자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적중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 제가 토픽은 오늘 문자만 발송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